예, 안녕하십니까. 창원 미래부동산 소장 정철입니다. 오늘 소개할 물건은 창원시 성산구 반지동에 있는 주택, 점포주택 매매 물건 소개입니다. 자세한 위치는 전화나 문자 주시면 알려드립니다. 물건 소개입니다. 대지는 약 83평, 건물은 약 76평, 매매가는 7억 5천입니다. 2층 주택이고요. 1층은 점포로 되어 있고 2층은 방 3개, 욕실 2개 구조입니다. 2008년도 지어진 주택이고요. 방향은 지금 거실 기준으로 남향이고 임대차 현황은 없습니다. 지금 주인이 다 모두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 집 특징은 도로변에 있어서 광고 효과가 좋고요. 1층 점포를 주인이 사용하는데 만약에 매매 시에 이 점포도 비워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예, 창원주택 매매 물건을 찾는다면 주택 전문 저희 미래부동산으로 전화 주십시오. 마치겠습니다.